수영을 해, 수영해, 눈에서. <laughs> 아이고. <laughs> 수영하고 있어요. <laughs> 아이고. 어디 가고 있어요? 동엽이? 어디 가고 있어요? 에? 싱가포르예요? 우와, 수영 잘하네. <laughs> 아이고. 이제 일어나. 추우니까 일어나. 일어나. 으, 탈탈 털어. 자, 한번 아빠 힘내세요 한번 하고.
아빠 힘내세요.
크게.
아빠 힘내세요. 아우, 저 간지러워.
응, 탈탈 털어. 털어. 이렇게 털어.
아니, 그 몸이 간지러워.
응. 몸이 간지러워?
응.
알았어. 자.